지난 주일 오전 실시간 예배 중에 예배 준비 과정이 노출되고 예배 중에 영상이 중단되는 방송사고가 발생하였습니다. 이는 노후된 영상장치의 오류로 인한 것이었으며 이를 미리 발견하고 대처하지 못한 부분에 대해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교회는 장비를 보완하고 발생할 수 있는 사태들을 예측하여 원활한 예배 영상 제작과 송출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또한 이천이십 년 시월 십일일부터 적용된 사회적 거리두기 일 단계 지침에 따라 온라인 예배와 더불어 대면 예배가 재개됩니다. 정부 지침상 본당 좌석수의 삼십 퍼센트 이내만 사용할 수 있사오니 본당과 별도의 공간으로 인원을 분산하여 예배가 진행됨을 알려드립니다. 원활한 예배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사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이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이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함을 보고 그들을 본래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았다가 이상히 여기며 또 전에 예수와 함께 있던 줄도 알고 또 병 나은 사람이 그들과 함께 서 있는 것을 보고 비난할 말이 없는지라. 명하여 공회에서 나가라 하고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할까? 그들로 말미암아 유명한 표적 나타난 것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려졌으니 우리도 부인할 수 없는지라. 이것이 민간에 더 퍼지지 못하게 그들을 위협하여 이후에는 이 이름으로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게 하자 하고 그들을 불러 경고하여 도무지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하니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하니 관리들이 백성들 때문에 그들을 어떻게 처벌할지 방법을 찾지 못하고 다시 위협하여 놓아주었으니 이는 모든 사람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림이라. 이 표적으로 병 나은 사람은 사십여 세나 되었더라. 아멘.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실 때 우리 안에 은혜의 씨앗, 축복의 씨앗을 심어주셨습니다. 우리는 어느 한 단계에서 멈추도록 창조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성장하고 도약하도록 창조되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가정과 교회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끊임없이 과거의 장벽을 깨고 새로운 지평을 열어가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를 현재의 자리에 묶어두려는 세력들이 끊임없이 나타날 것입니다. 우리를 틀 안에 가두고 영향력을 제한하려는 사탄의 장난은 계속될 것입니다. 사탄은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풍성히 누리며 살아가지 못하도록 막을 것입니다. 얼마 전 강원도 화천의 돼지 농가에 아프리카 돼지 열병이 퍼졌습니다. 이 열병이 더 이상 퍼지지 않도록 그 지역의 돼지들을 살처분하고 봉쇄했습니다. 돼지 열병의 진원지를 봉쇄해야 확산을 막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해서 돼지 열병은 막을 수 있을지 모르지만 우리의 믿음은 봉쇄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힘이 이 세상의 어떤 힘보다도 더 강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잠재력을 온전히 이루려면 스스로 한계에 이르렀다는 생각의 틀을 깨트려야 합니다. 믿음의 크기를 키워야 합니다. 우리의 믿음의 능력을 확장하기 위한 새로운 기회와 방법을 계속해서 찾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 사도행전 사 장을 보십시오. 베드로와 요한은 온 백성에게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증거하며 구원받은 새로운 삶을 살아갈 것을 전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기 시작하게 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막으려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들과 사두개인들, 특히 기득권 세력들이었습니다. 이들은 예수님을 싫어했습니다. 복음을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것을 극도로 미워했습니다. 그래서 사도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아 감옥에 가두었습니다. 봉쇄시키려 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조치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 믿는 자들은 점점 더 많아지기 시작했습니다. 남자의 수만 해도 약 오천이나 되었다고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이튿날 예루살렘에서 대제사장, 서기관, 관리들이 다 모여 베드로와 요한을 신문했습니다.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였느냐? 이에 대해 베드로는 성령이 충만하여 말했습니다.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니라 그랬습니다. 이들은 깜짝 놀랐습니다. 사도 베드로와 요한이 대제사장과 서기관과 관리들의 기세에 눌려서 아무 말도 하지 못할 줄 알았는데 조금도 그 기세가 눌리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베드로 사도를 위협하고 더 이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거론하지 말라고 경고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와 요한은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오늘 본문 십구 절을 보십시오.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으냐 판단하라. 사람의 말을 듣는 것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더 중요하다. 사람이 이렇게 하라니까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하는 것이 더욱더 소중한 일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면 중요한 것은 첫째로 믿음의 능력에는 한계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 앞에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이 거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우리에게 기름 부어 주시기 때문에 무엇인가 우리를 저지시키려거나 억누르려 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이 세상의 어떤 것도 우리의 믿음을 봉쇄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은 우리가 새로운 꿈을 꾸기에는 나이가 너무 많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은 이미 한계에 이르렀다고 생각하고 현재의 자리에 앉아 눌러 있습니까? 너무 형편없는 집안 출신이거나 장애가 있어서 높이 올라가기는 힘들다고 생각하십니까? 나의 병이 너무 깊어서 치료받을 수 없을 것이라고 낙심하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을 보십시오. 베드로 사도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병자를 고쳐주신 것을 보게 됩니다. 죽은 자까지라도 살리신 하나님의 능력이 그에게 임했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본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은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아무리 베드로 사도의 영향력을 제거하려고 해도 할 수 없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이미 일어난 기적은 어쩔 수 없으니까 도무지 더 이상 소문이 퍼지지 않게 사람들의 입을 막으라고 했을 뿐이었습니다. 한마디로 그들은 사도 베드로와 요한을 봉쇄해 영향력을 감소시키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베드로와 요한은 자신들이 봉쇄할 수 없는 존재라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누구도 우리를 봉쇄할 수 없다. 이것은 하나님이 주신 꿈이다. 우리가 믿는 한 그 무엇도 우리를 막을 수 없다. 죽은 자를 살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있다는 것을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전한 말씀은 누구도 봉쇄할 수 없었습니다. 그 말씀은 산불처럼 퍼져서 지금 우리의 귀에게까지 들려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자신이 아무리 부족하고 연약한 존재일지라도 믿음의 능력에는 한계가 없습니다. 그러니 어떤 상황이나 어떤 사람이 우리의 믿음을 꺾으려 해도 절대 꺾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계속 전진해 나가면 하나님께서 문을 열어주실 것이요, 그 열린 문은 누구도 닫을 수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워주시고 하나님께서 높여주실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둘째로, 믿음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예정하신 운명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장애물이 많다고 생각하십니까? 닫힌 문을 너무 많이 경험해서 이제 그만 포기하고 싶습니까? 아무리 봐도 좋은 일이 일어날 것 같지 않습니까? 이렇게 낙심해서는 안 됩니다. 믿음의 열정을 되살려야 합니다. 인간적인 눈으로는 불가능해 보일지라도 하나님의 능력에는 한계가 없습니다. 지난번의 실패는 나를 봉쇄할 수 없다. 저 불의와 실망스러운 일과 나쁜 사건도 나를 주저앉게 만들 수 없다고 믿어야 합니다. 온갖 의심과 불신을 버리고 믿음으로 나아가면 하나님이 우리를 가야 할 곳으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바울 사도의 삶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복음을 전한 죄로 감옥에 갇혔습니다. 보통 사람 같으면 낙심하여 모든 것을 포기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의 믿음은 결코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내가 여기서 나가지 못한다 할지라도 내게는 펜이 있다. 여기에서도 얼마든지 글을 써서 복음을 전할 수 있다. 바울 사도는 차디찬 감방 바닥에 앉아서 편지를 썼습니다. 소위 옥중서신이라고 하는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 이 네 권의 서신을 썼습니다. 대적자들은 바울 사도를 감옥에 넣으면서 그를 봉쇄했다고 생각했겠지만 그들의 계획은 오히려 역효과를 냈습니다. 바울 사도는 말로 하는 것보다 서신을 통해 더 많은 영향력을 발휘했습니다. 우리가 어려움 중에서도 믿음을 지키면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역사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해같이 빛나게 해 주십니다. 당신의 그 섬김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겸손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믿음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충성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지금도 우리는 알게 모르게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게 있지만 앞으로 더욱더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러나 나는 그럴 만한 사람이 못 돼. 나는 그저 그런 사람일 뿐이야. 내 주제에 이것도 감지덕지야. 누가 나를 도와주지 않을까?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이렇게 생각하고 한숨 지으면 우리는 이렇게 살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고 세상 만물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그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게 하기까지 우리를 사랑해 주셨습니다. 그 사랑을 믿고 살아가는 우리에게 능치 못할 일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우리는 어렵게 자라온 환경에 굴복해서는 안 됩니다. 이미 지나버린 과거에도 연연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 앞에 놓인 장애물 때문에 낙심해서도 안 됩니다. 우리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놀라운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셋째로, 모든 것은 생각에서 시작됩니다. 그러니 마음에서부터 봉쇄를 당하지 말아야 합니다. 할 수 없다고 하는 생각, 부정적인 생각, 온갖 나쁘고 탐욕스러운 생각들을 물리쳐야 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우리의 재능과 잠재력은 엄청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의 형상에 따라 지으셨고 놀라운 은혜의 씨앗을 심어 주셨습니다. 나의 헛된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미래를 바라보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전혀 생각지도 못했던 곳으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미국의 프라이스라는 의사가 있습니다. 그는 어렸을 때 텔레비에서 아프리카에 굶어 죽는 아이들에 대한 프로그램을 보았습니다. 매월 십오 달러의 후원금을 내면 아이 한 명을 먹여 살릴 수 있다고 했습니다. 이것을 본 프라이스는 남의 집 잔디를 깎기 시작했고 그렇게 번 용돈으로 한 아이를 후원했습니다. 그런데 이 소년이 자라 의사가 되었고 큰 병원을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그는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의약품을 제공하게 되었습니다. 그의 기부액은 십오 달러에서 수억 달러로 불어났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현재 있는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면 됩니다. 우리의 마음이 이 세상의 헛된 생각에 빠지지 않도록 정신을 차리면 됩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더 큰 복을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나아가면 됩니다. 언제나 믿음으로 기도하며 믿음의 크기를 키워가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